안녕하세요, 블랙아이 그리고
PLC입니다. 여기 RC카를 준비했는데 한번 가격을 볼까요?
오늘은 가격
가격이
초점 맞춰야 돼.
이게 가격이 28만 원인데 지금 좀 흐릿해서 좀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에 오늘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.
이게 아유. 네, 이게 됐다 빨라요. 엄청나게 빨라갖고 이게 저 블랙아이는 좀 조정하기가 어렵네요. 네.
네, PLC가 이거를 좀 잘 조정하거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이게 안이 엄청 복잡해서 저는 만들 줄 몰라요. 어? 복잡한 줄 알았는데 그렇게 복잡하진 않네요. 근데 이 정도면 진짜 복잡해요. 진짜로.
저희가 지금 좀 어리거든요. 그래서
지금 10살이에요, 10살.
그 다음에 저는
PLC는 11살. 카메라맨은 10살입니다. 네. 카메라맨 얘가 미국에서 와서 이름이 잭이에요. 근데 그래도 카메라맨 꽤 잘하는데요.
한국말을 좀 잘해요. 근데
Hello. 그래도 영어도 좀 말할 수도 있어요.
알라까무베무베
그런 건 하지 마세요, 잭님.
알겠습니다.
이런 건 잘 말하네요.
잠깐만요.
이게 끼기가 좀 어렵네요.
네, 시동부터 먼저 걸어볼게요. 이게 소리가 나야지 되는데 이렇게.
네, 납니다. 네.
잠깐만요. 곧 있으면 출발하겠습니다.
저는 이런 걸 잘 못 만져서.
제가 이거를 좀 힘들게 구했거든요.
RC카가
네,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.
엄청 빠르네요, 이게. 자. 어우, 블랙 아이.
네, 지금 밖에 비가 와서
밖에서는 못해서
지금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. 지금까지
블랙아이 그리고 자, 안녕히 계세요.
PLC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